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별별 한국사 중등 세계사 담당하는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역사는 최태성! 네, 여러분 제 힘을 받으셨죠? 자, 다시 한번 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까지 여러분들 중국이 문이 강제로 열렸고요. 또 거기서 막 이렇게 싸우는 모습 봤습니다. 중국의 어떤 그 개항의 모습 봤죠? 아편전쟁이 있었고, 태평천국 운동이 있었고, 양무운동이 있었고, 변법자강 운동이 있었고, 예, 그리고 신해혁명까지 나오는 모습. 그래서 드디어 이제 그 이백여 년 이상 있었던 그 중국 청나라가 무너지는 모습을 여러분 확인하셨습니다. 음. 어쨌건 이 서양 세력이 밀고 내려오면서 결국 그 몇백 년의 청왕조가 무너졌습니다. 아, 정말 이 시기는 정말 서양이 갑이네요. 네. 아, 그 서양이 막 밀고 들어오는 그런 것들이 중국이 지금 저렇게 무너질 정도였으면 다른 나라는 오죽하겠습니까? 자, 이제 그 옆에 있었던 일본도 한번 보죠. 과연 그 일본은 어땠을까요? 자, 일본의 개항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이 일본 역시 중국처럼 강제로 문을 열게 됩니다. 자, 약 이백 년 동안 수, 통상수교 거부 정책 유지했죠. 예, 일본 같은 경우에는 예, 다른 나라들과는 교역하지 않았습니다. 딱 하나, 나가사키, 네덜란드, 예, 여기만 딱 남겨뒀다고 제가 했잖아요. 난학이 발달했다라고 설명드렸잖아요. 거기까지였어요. 그 이, 이 이상은 들어오지 못하도록 했었죠. 자, 지금 나가사키 항을 통해 네덜란드와만 교역을 했습니다. 서양 문물의 전례 없이 무역만 하기로 약속을 했었죠. 자, 청의 개항으로 서양에 대한 경계심이 고조되었고요. 자, 이게 지금 이제 이런 식으로 있었는데 청나라 개항을 했단 말이야. 오, 그 거대한 중국이란 나라가 휘청하는 모습을 봤단 말이에요. 와우. 서양에 굴복하는 모습을 본 일본, 두려울 수밖에 없죠. 두려울 수밖에 없죠. 자, 이러면서 굉장히 경계심이 고조되어 있었는데 이때 미국이 아시아 지역으로 진출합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이 미국, 그렇죠. 미국이 이 영국으로부터 독립했잖아요. 독립전쟁. 그 다음에 이제 남북전쟁. 그리고 나서 골드러시. 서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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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끝까지 왔네? 더 이상 갈 데가 없나요? 아니죠. 더 바다 쪽으로 가는 거야. 쭉쭉 가면서 필리핀까지 간다 그랬잖아요. 그 가는 중간 기지로서 요 일본을 딱 눈여겨본 거예요. 어허. 자, 그러면서 이 미국의 페리 제독이 함대를 동원하여 개항 요구. 늘 서양 제국주의 세력들은 이런 식으로 들이대죠. 네, 포를 이 이걸 저 포함외교라고 하는데 포를 뻥, 뻥, 뻥 쏘면서 겁을 주는 거예요. 어쩔려? 이렇게 강력한 무기를 맛보니 어쩌? 무섭지? 어떻게 우리랑 어떻게 통상할겨? 전쟁할겨? 선택해! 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전쟁을 했잖아요. 그게 바로 아편 전쟁이었잖아요. 그죠? 일본 같은 경우도 고민이 됩니다. 아, 이 지금 청나라가 이제 무너지는 걸 봤고, 아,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서양과 이게 싸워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 고민이 많았겠죠. 결국 에도 막부는요, 마찰 없이 개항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판단하면서 백기를 듭니다. 어, 그렇군요. 청의 개항은 아편 전쟁이라는 걸 통해서 점차 열리는 과정으로 갔는데 일본은 그냥 백기를 듭니다. 큰 유혈 사태 없이 그냥 백기를 드는 것으로 개항을 합니다. 오, 그러네요. 허허. 자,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이 중국, 이제 일본 정부는 뭐냐면, 자, 일본을 실질적으로 다스리고 있는 곳이 막부죠, 막부. 그죠? 막부예요. 예, 이제 요거 이제 에도 막부. 우린 배웠잖아요. 가마쿠라 막부, 무로마치 막부, 그리고 전국시대에 통일했던 도요토미 히데요시, 그리고 도요토미 히데요시 죽고 나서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에도 막부. 자, 뭐냐면 이 막부 시절에는요, 천황. 일본에서는 자신들의 왕을 천황이라고 부르죠. 이 천황은 아무런 실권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냥 존재는 했는데 그냥 힘이 없었던 그런 존재. 자, 어쨌건 이 막부가 지금 미국과 이런 어떤 통상 과정 속에서 그냥 백기를 들었어요. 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자, 그러자 미일 화친 조약이 체결되었고요. 두 개 항구를 개항했으면서 최혜국 대우가 인정되었고요. 그리고 바로 미일 수호 통상 조약이 체결되면서 바로 치외법권과 협정 관세가 인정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드릴게요. 먼저 미일 화친 조약에서 체결되었던 두 개 항구 개항, 뭐 이건 뭐, 어, 알 수 있죠. 어, 청나라 같은 경우에도 제일 차 아편전쟁에서 난징 조약을 체결하는 과정 속에서 상하이 이외의 그 항구를 개항하잖아요. 그리고 홍콩을 할양하고요. 최혜국 대우가 뭘까? 요건 뭐냐면요.
자동 업그레이드 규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동 업그레이드 규정. 이제 미국하고 지금 일본이 지금 이게 지금 화친조약을 체결하잖아. 근데 만약에 나중에 일본이 다른 나라랑 또 조약을 체결하는데 미국과는 조약 체결 시 없었던 굉장히 좋은 조항을 다른 나라랑 한 거야. 그럼 미국은 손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랬을 때는 우리도 자동으로 그에 상응하는 조건을 주는 거야. 이게 바로 최혜국 대우예요. 와, 아, 정말 이게 살벌한 조약이죠. 그죠? 바로 최혜국 대우를 인정해 주는 거고요. 치외법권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건 영사재판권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건 뭐냐면 어, 일본 지역에서 만약에 행패를 부린 미국인들을 일본이 심판하지 않는 거예요. 미국이 심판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자국법에 의해서, 자국법에 의해서 그 범죄자들을, 상대국의 범죄자들을 다스릴 수 없도록 해놓은 것이죠. 이러면 또 얼마나 기고만장하겠습니까? 얼마나 무시하고요. 그죠? 치외법권 인정한 거예요. 그다음에 협정관세라고 하는 건 뭐냐면 관세를 설정은 해놔요. 음, 근데 관세는 당연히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지금 일본의 어떤 경제가 있는데 여기에 지금 외국 문물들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분명히 외국 문물들은 산업혁명을 거치면서 대량으로 아주 값싸게 밀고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그와 똑같은 물건들을 만들고 있는 자국의 어떤 수공업자들 또는 상인들은 완전 몰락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요거를 막기 위해서 관세라고 하는 걸 설정을 해요. 어, 그러니까 이 자국의 상인이나 수공업자들이 버틸 수 있는 힘을 좀 주기 위해서 기간을 좀 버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저쪽에서 백 원짜리 물건이야. 근데 이게 일본에 들어올 때는 관세를 딱 부과해서 뭐 예를 들면은 백이십 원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오는 거죠. 이십 원 관세를 붙이는 거죠. 어. 근데 관세 이제 있긴 있는데 이게 굉장히 낮아요, 관세율이. 그러니까 관세율이 낮아가지고 일본한테 굉장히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 구조였습니다. 어쨌건 관세가 있다라고 하는 것, 요것만 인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하고 조약을 체결했죠. 어허, 청나라는 영국에 의해서, 그리고 일본은 미국에 의해서 문이 열렸구나 라는 걸 보시면 됩니다. 이후 영국, 네덜란드, 러시아 등과도 불평등 조약을 체결합니다. 이런 조약들은 다 불평등 조약이에요, 여러분들. 불평등 조약. 이거는 뭐 일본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 이 아시아권에 있는 나라들이 서구 열강과 조약을 체결할 땐 다 공통적으로 불평등 조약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자, 자, 이러면서 여러분들 개항 이후 막부의 불평등한 외교에 대한 비판 확산. 자, 미국과 지금 수교를 한 게 지금 이 막부란 말이에요. 그죠? 이 막부인데, 아, 이걸 지금 불평등하게 이제 이런 식으로 했단 말이야. 뭐야, 지금 싸워보지도 않고. 이거는 사무라이의 자존심에 먹칠을 가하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외국 상품의 수입과 물가 상승으로 이 백성의 불만도 지금 고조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자 지방의 무사들을 중심으로 해서 존, 왕, 양, 이. 안 되겠다. 이 막부, 이런 비굴한 막부, 이거 없애자. 없애고, 그럼 이 막부를 없애면 누가 남아요? 바로 천황. 천황이 남는 거예요. 명목상 존재했던 아무런 힘을 가지고 있지 않았던 이 천황, 이 천황을 존, 존왕이야. 예, 천황을 높이고 그리고 양, 이, 서양을 배척하자 라고 하는 존왕 양이 운동을 전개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러면서 천황 중심의 메이지 정부가 수립됩니다. 이러면서 이제 막부가 이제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야, 정말 거의 뭐 한 뭐 팔백 년, 구백 년 이상을 쭉 이어져 왔던 그 막부가 드디어 문을 닫게 되는 겁니다. 가마쿠라 막부, 무로마치 막부, 그리고 에도 막부까지 쭉 무너지면서 문을 닫게 되더라. 어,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서양의 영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서양 세력이 밀고 들어오면서 청왕조가 무너졌고 또 일본도 막부 정부가 무너지면서 이제 천황 중심의, 천황 중심의 중앙 집권 체제가 형성되고 있더라. 이게 바로 당시 그 천황의 이름 바로 메이지 천황 해서 메이지 정부가 들어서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본다면 권력의 교체죠. 이제까지는 막부 중심의, 그러니까 무사들 중심의 그런 어떤 시스템이었다면 이제는 천황 중심의 시스템으로 바뀌게 되었다. 자, 이러면서 이 메이지 유신, 메이지 천황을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개혁이 전개가 되는데 그걸 우리는 바로 메이지 유신이라고 합니다. 자, 천황 중심의 중앙 집권 체제와 바로 부국강병의 목표고요. 근대적인 개혁을 추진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실 거예요. 이 메이지 유신 여러분들 문명개화, 문명개화의 입장에서, 문명개화의 입장에서 전면적으로 지금 이 서양의 문물들을 받아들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앞강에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청나라는요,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청은 영국에 의해서 문이 열렸지요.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고민 속에서 나온 해결책이 바로 양무운동이었습니다. 양무운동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중국에 보면 그대로 있고 서양의 기술만 받아들인다 라고 하는 중체서용이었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이 메이지 유신은 바로 문명개화 전면적으로 바꾸자.
전면적으로 바꾸자라는 것이었죠. 자, 그리고 정치에서는요, 봉건제 폐지합니다. 봉건제 폐지하고요. 토지와 조세제도의 개혁을 하면서 근대 공업을 육성하는 모습들. 자, 이 봉건제 폐지에서는 여러분들 바로 이제 그 폐번치현이라 그래요, 이거를. 폐번치현. 자, 뭐냐면 없애는 거예요. 폐지하는 거예요. 뭐를 번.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막부. 중앙에서는 막부. 그 다음이 번. 지방은 번. 그 자치적으로 이제 움직인다 그랬잖아요. 그런 번을 다 없애는 거예요. 없애고 중앙에서 직접 통제권을 갖고 있는 현, 군현 할 때 그 현 있잖아요. 그런 현으로 쭉 돌리는 거예요. 이건 중앙 집권 체제를 지향하겠다라는 것이죠. 폐번치현. 자, 그리고 군사적으로는 근대적인 군대 육성을 하면서 징병제를 실시합니다. 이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일본이라는 나라는 여러분 무사의 나라예요. 그 무사가 바로 지배층이야. 우리 조선 같은 경우에는 선비들이 지배층이었죠. 공부하는 선비들이 지배층이었죠. 일본은 그렇지 않아요. 일본은 칼을 쓰고 있는 무사들이 지배층이었어요. 칼은 아무나 가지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무사들만이. 그게 무사의 특권이야. 그런데 징병제. 누구나 다 무사가 될 수 있어 라는 말과 같은 거잖아요. 즉 사무라이의 특권, 기존의 지배층들의 특권을 인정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 이거 굉장히 큰 거죠, 여러분들. 이전 사회와의 단절을 의미하고 있다. 이게 바로 메이지 유신이다 라는 겁니다. 엄청난 변화를 정말 와 정말 이거 전면적 개혁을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신분 제도를 흔드는 거야. 어, 일본의 신분 제도를 지금 흔들어서 지금 평등 사회를 지금 갖는 모습들 지금 보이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요. 그죠? 어, 이 저 중국의 그 양무운동에서 중체서용은 그냥 서양의 기술만 받아들이는 거, 다른 것 그대로 냅두는 모습이었는데 일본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제도, 법 이런 것들 전면적으로 지금 받아들이는 모습들, 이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죠. 이게 바로 메이지 유신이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나오고 있더라. 자, 그러면서 사회 신분에 따른 차별 철폐하고요. 서양식 근대 교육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외국에 빠르게 문물을 배우기 위해서 사절단을 파견하죠. 이와쿠라 사절단을 파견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일본이요, 아주 발빠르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죠. 정말 유럽을 쭉 돌면서 일본에게 적용할 수 있는 근대 문물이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고민해요. 예, 그래서 결국 많은 것들을 도입하게 되는 것이죠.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 어떤 것도 나온지 아세요? 오호, 그래? 야, 지금 이 서구 열강도 보니까 막 지금 영국은 청나라 깨고 있고 뭐 지금 다른 나라들은 지금 막 식민지 만들고 있어. 그렇다면 우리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도 똑같이 그들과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우리는 어디라지? 두두두, 어, 어, 조선.
우리도 조선을 정복하자 라고 하는 주장이 나옵니다. 아, 정말 나빠 진짜. 그죠? 이웃 국가를 그렇게 정복의 대상으로 바라보고 있는 시선은 정말 옳지 않은 거거든요. 이 정한론이 대두됩니다. 근대화 과정에서 생긴 어떤 무사들의 불만을 무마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었죠. 여러분들 이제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삼백 년 전에 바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전국시대를 통일하면서 그 무사들의 불만을 잠재우기 위해서 일으켰던 사건이 바로 임진왜란이잖아요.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였죠. 또 마찬가지로 바로 이런 메이지 유신 과정 속에서 일본 무사들이 갖는 어떤 그 소외감, 이런 것들을 또 보상해 주기 위해서 바로 이 정한론이라고 하는 것들을 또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역사는 참 이게 이렇게 반복되는 모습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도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패턴은 비슷하게 나올 수 있거든요. 자, 이제 천황 중심의 국가가 수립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유민권 운동이 전개가 되었고요. 지식인들의 참정권과 국회 개설을 요구합니다. 이제 이렇게 서구 문물을 받아들이는 과정 속에서 일본 그 지배층들이 좋아하는 것만 받아들일 수는 없어요. 예. 서구인 여러분들 기억하셨잖아요. 기억하시잖아요, 우리. 이 제국주의, 서구 제국주의라고 하는 것들이 어떤 패턴을 통해서 나왔죠? 그렇죠. 바로 시민혁명. 민주주의잖아요. 그 시민혁명, 영국도 그랬고 프랑스도 미국도 그랬고 시민혁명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산업혁명 나왔잖아요. 시민혁명, 산업혁명. 그리고 이제 제국주의 모습을 나와가지고 지금 막 쳐들어오고 있는 거잖아. 그런 과정 속에서 시민혁명의 어떤 자유와 인권이라고 하는 요소들이 이제 일본에게도 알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전면적 수용을 하는 과정 속에서 결국 이제 이런 것들 주장하는데 이건 또 싫어. 메이지 정부가 자꾸 탄압해. 자꾸 누르, 이건 아니야 라고 자꾸 누르는 어떤 그런 모습들도 있더라. 자, 하지만 여러분들 아, 역사의 수레바퀴는 뒤로 돌릴 수는 없어요. 일본 제국 헌법이 천팔백팔십구 년도에 지정되었고요. 입헌 군주제가 확립되었고 천황의 절대 권력을 명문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통 종교인 신도, 신도를 사실상 국교로 삼으면서 천황에 대한 충성, 배타적 민족주의를 강요하는 거예요. 이게 천황을 신으로 그냥 승격을 제도화시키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일본 제국 헌법에서 나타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이제 이전까지 있었던 그 막부 체제와는 전혀 다른 천황 중심의 중앙 집권 국가 바로 일본이 다시 탄생하게 되는 것. 이게 바로 메이지 유신이라는 거예요. 어, 굉장히 여러분들 중국과는 다르죠. 지금 중국 영국에 의해서 문이 열렸지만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내부적으로 굉장히 그 지지부진하잖아요. 이게 변화에 그 빨리 대응을 못 하잖아요. 예? 결국 그것 때문에 결국 청왕조가 이제 무너지고 이제 신해혁명을 통해 가지고 이제 무너진 어떤 그런 곳으로 가잖아요.
일본. 일본은 그에 비해서 굉장히 발빠르게 아주 서구 문물들을 쭉쭉쭉 흡수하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탈바꿈을 하고 있다. 굉장히 빠르게 지금 치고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일본의 메이지 유신을 한번 또 살펴봤습니다. 어우, 정말 중국의 어떤 모습과 일본의 모습이 정말 색깔이 완벽히 다른 그 모습들을 확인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완벽히 다른 이 중국과 일본. 자, 어떤 모습으로 이 둘은 서로 만나게 될까요? 일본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일본도 지금 계속 대외 팽창을 지금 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메이지 유신으로 정치혁명이 되었고, 이제 산업혁명이 되었고, 이제 또 팽창을 하겠죠. 그 일본의 모습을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펼쳐봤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이제 그 일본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지금부터 보겠습니다.